어, 차근차근 이렇게 얘기를 들으면서 생각 정리를 잠깐 했는데 그 누군가한테 기억이 된다는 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음, 어떠한 활동이든 저의 생각인 거잖아요. 저의 선택인 거고. 근데 그 생각과 선택들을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있다는 거는 참으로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사랑에 어떠한 그 도형이 있다면은 뭐 부모님의 사랑, 친구의 사랑, 뭐 연인의 사랑이 있다면은 그 팬분들이 사랑해 주시는 말은 그런 거는 어떠한 도형일까 생각을 해봤는데 상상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기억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너무 정말 진심으로 존경스럽고 저희가 감독님과 동료 배우들, 현장에 계신 모든 스태프분들이 그 되게 진심으로 열심히 했거든요. 제가 되게 좋아하는 얘기인데 진정으로 진심으로 열심히 했어요. 근데 그 진심이 잘 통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 향후의 계획은 그냥 진정을 다해서 어, 여러분들께 즐거움을 드리는 기억되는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저한테 어하루란, 왜 웃으시죠? 네. 아, 저한테 어하루란 잊지 못하는 게 아니라 잊지 않을 기억인 것 같습니다.
기대돼서.
네.
여러분들 지금까지 참아왔던 환호를 좀 한꺼번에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배우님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감독님, 배우님, 네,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들도 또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오늘이 정말 특별한 하루로 여러분들의 기억에 남았으면 좋겠고요.